오기님 요즘 가죽 많이 뜯었잖아요.
연금 아니신 분 혹시 지금 물량 몇 분 남았나요?
10분입니다.
네, 가시죠 그럼. 네.
5, 4, 3, 2, 1.
네임드가 아프긴 한가 보다. 선빵에 반피가 달고 들어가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묶어.
다음엔 좀 더 본진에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혼자 맞나요?
별 기둥으로 이동.
아이씨, 나 맞고 왔잖아. 왜 또 와?
살짝 스킬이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쫄 잡으세요.
나왔네요. 찍힌 영혼. 망령도 나왔습니다.
양변했어요.
겹쳐주시면 안 돼요.
가모바야.
가모바님 실망이네. 아 이거 약간 유행어 같이.
가모바야.
기령 몇이에요?
60.
찍힌 영혼, 찍힌 영혼, 찍힌 영혼, 찍힌 영혼.
신축.
신난다. 기령 몇이에요?
제가 80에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72예요.
네. 네.
80입니다.
쫄 잡으세요.
정원 나왔어요.
방령,
네, 됐고요.
와, 감금 개빨라.
<laughs> 역시 효정님이
별 기둥으로 이동.
화살표 겹쳐요. 화살표 피하세요.
잘해.
이왕 이렇게 된 거 블러드 그냥
어머.
다음 페이지 때 주세요.
<gasps>
묶어,
죄송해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왜요?
블러드를 안 꼈어요.
잘했어요.
신축,
지금 여기 어차피 크게 의미가 없는 페이지 같아.
네, 벽에 좀 깔아주세요. 바닥 아까 센터에 너무 깔렸었어요. 벽이 동그래지면 벽에 바짝 붙으세요.
지금 몇 퍼예요?
망령 76이에요.
76?
네.
네, 지금 가시죠, 망령.
80.
망령 잡히면 블러드 그냥 올려버려.
벽으로 붙어주세요. 벽으로.
바닥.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총차님 외침 한번 주세요.
벽으로, 벽으로.
지휘,
너무 많이 움직인다.
오습,
나가세요.
빠지고.
외곽으로.
지휘,
다전님 외침 있으면 하나 주시고. 아, 썼구나. 됐어요.
지휘, 신축,
모기님 외침 들어왔고요.
선천, 삼수하세요.
벽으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됐다.
지휘,
잡았다.
제가 옹심을 일부러 안 쓴 겁니다.
별 기둥으로 이동.
죄송.
소멸로 씹어지나? 안 되네.
정훈,
까비?
고.
대상이 없습니다.
불편.
뭐야, 뭐야. 왜 나 령만 줘?
<laughs>
아, 진짜 내가 옹심도 올리고.
저희 힐러들 탐점하고 움직일게요.
쓰레기에게 적당한 최후로군.
이게 자꾸 오류가 생기네.
통로는 이쪽일세.